없어.
신사숙녀 여러분, 오늘의 재물은
지금 하나의 바람만이 떠오른다.
이런, 당신이 나와의 계약을 거부하기 직전.
계약, 너는
복수를 위해 당신은 나를 하지 않습니다. 자, 선택하시죠. 난 이미 선택했어!
너의 이름은 분명 악마 세바스찬 미카엘리스.
오.
명령한다. 계약해서 나의 바람을 들어라.
Yes, my lord. 그 이름을 부르신 순간부터 저는 당신의 계획을 했죠. 자, 저도 당신의 이름을 부르죠. 악마, 세바스찬 미카엘리스가 부르죠. 당신에게.
도련님,
좋은 아침입니다, 도련님. 오늘 아침 코츠월드산 치즈를 깃든 시금치 샐러드와 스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금치는 필요 없어.
하지만 도련님,
내 명령이 안 들리는 거냐, 세바스찬?
도련님의 빠른 성장을 위해서입니다.
시끄러워. 시금치를 먹는다고 키가 큰다는 보장이 어디 있나?
역시 신경 쓰이시군요. 그러면 시금치만 잘게 썰어서 포타주로 해드리게 하죠. 어떠십니까, 도련님?
짜증나는 녀석이군. 알겠다.
팬토마임가의 집사되는 자, 도련님의 편식을 고치지 못해서야 되겠습니까? 아, 도련님, 여왕 폐하로부터의 편지입니다.
폐하로부터 읽어봐.
런던 거리에 비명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다.
비명소리.
여왕 폐하께서는 이 사태를 염려하고 계신 듯합니다. 오후에 하이드 공원에서 네 명의 사람들이 살해당했다. 사망한 사람들에게는 어떠한 외상도 없었으며 입가에 미소마저 남아있어 시간이 영원히 멈춘 듯했다.
살인의 가해성마저 애매하군. 하지만 여왕의 명은 절대적이다. 세바스찬, 이 사건을 쫓자.
Yes, my lord.
아, 피곤하다.
에릭 선배, 또 벙 때립니까?
어이, 윌리엄, 좋은 아침.
윌리엄 씨, 런던에서 사망 예정자가 아닌 자들이 잇따라 목숨을 잃고 있는 모양입니다. 게다가 영혼이 하나도 회수되지 않았어요.
이런 이상사태를 그따위에게 맡긴 것이 크나큰 실수였습니다.
No, no, 그가 아니라 그녀. 모두의 아이돌, 후후, 그래서 플레이입니다. 잠깐만, 누가 이 방치 플레이는? 저기, 전 무엇을 해야 할까요?
신입인가요? 정말이지. 할 수 없군요. 그럼 여러분, 갑니다.
바로 여기가 사신파견협회.
규칙을 준수 어기는 건 누구?
첫 번째,
우리 사신은 반드시 안경 착용해야 해.
두 번째, S 사이즈를 제대로 가지고 다녀야 해. 세 번째,
웃지 말고 눈 뚝딱하게 일해야만 해.
네 번째,
일만 주면
미남의 만남의 바로 시작.
바로 여기가 사신파견협회. 규칙을 준수 필수입니다. 바로 우리가 모범적인 사신, 시간을 엄수 지각 잡는 부분.
알아보고 하죠. 이번 사건의 새로운 책임자로서 당신을 임명하겠습니다.
제가 그녀 자리를
서포트하죠.
에릭 선배.
램스를 위해. 아, 그렇군요. 당신에게만 하겠습니다.
에? 방해는 금지라고.
정말이지.
시체를 찾았다면 다음 날 곳은 정해져 있지.
네, 런던의 시체들은 모두 그의 밑에 모이죠.
세바스찬, 언더테이커에게 가자.
알겠습니다.
있나, 언더테이커? 내가 여기 온 이유, 너라면 알고 있겠지?
알고 있다면 알지. 연쇄살인범의 어금니에 묻힌 채.
그래, 그 사람들의 정보가 필요해.
예상했지. <laughs> 시체의 종류를 예상한 종류도 빠짐없이 쳤어.
편지 내용도 같군.
<laughs> 그 방법은 인간의 짓이 아니야.
인간이 아니라고? 그렇다면
현재 그런 식으로 사망한 사람들을 조사해줘도 두 명 이상. <laughs> 마지막은 런던이라는
슬슬 네 차례인 것 같군, 세바스찬. 명령이다. 범인을 잡아라.
Yes, my lord.
이제 얼마 안 남았어.
네가 소문의 세바스찬인가? 꽤나 미남이군.
뭐냐, 저 녀석들은.
사신이군요. 하지만 좀 등장이 늦으신 것 아닙니까?
뭐?
그건 그렇고 여기서 뭐하고 있었나?
제가 보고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까?
없지.
에릭 선배, 악마 이야기 따위 이해할 필요 없어요.
세바스찬!
그만둬, 아란. 지금 악마하고 싸울 때가 아니잖아.
그!
아란!
그래서 클린!
너무 움직이면 저 인정기가 파고든다고? 죽음의 가시가 말이지.
죽음의 가시?
그래, 그는 죽음의 가시에 달려들지. 죽지 않은 사신을 죽음으로 인도하는 공한 가시야 말이지.
아픈가? 어디가 아픈 거야?
그를 저택으로 옮기죠.
그러지.
에릭 선배, 얼마나 더 있어야 이 가시가 제 심장에 닿을까요? 한 달? 일주일?
아르.
전 선배를 동경했어요. 선배 같은 사신이 되고 싶었어요. 그런데 왜...
그 아픔을 나눌 수만 있다면.
그 무엇이라도 할 수 있어.
오늘 난 죽는다면 내 작은 인변에 한 번만 살짝 키스해줄래.
나는 네가 좋았어. 결국 죽을 사람들을 안타까워하는 네가.
에릭슨 레이.
조사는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연속살인범 에릭슨입니다.
무슨 근거로 말인가, 미남?
근거 말인가요? 현장에 남겨진 흔적, 시체에 남겨진 향기 같도 그로부터 유추한 범인의 번호.
허세 부리는군. 그 짧은 시간 동안 그 많은 것을 조사하는 것은 불가능해.
아니, 세바스찬이라면 할 수 있어.
게다가
아, 뜨거웠어. 나와 세바스찬이 새로운 지었다. 사방으로 튀었다.
위험한 말은 삼가십시오. 빠른 조사를 위해서는 사신의 도움이 필요했던 겁니다.
아,
노력은 감사하지만 그걸로는 부족해.
무엇보다 사신의 지원, 지워지지 않는 죽음의 향기.
이상의 말씀은 내 추태를 드러낼 뿐인 것 같군.
왜? 어째서죠? 에릭슨 레이!
우리도 쫓자, 세바스찬.
예.
너는 어디까지나 그저 내 말일 뿐 나의 손바닥 안에서 이 밤에 춤추지. 명령만이 내 모든 것. 그대로 체스의 에릭 선배, 당신 분명 영혼을 모으고 있었죠? 대답해요! 선배가 영혼을 모으는 이유가 뭐죠? 그렇게 영혼이 필요하다면 그러면 내 영혼을 가져가세요.
아란! 그만둬. 네가 죽으면 내가 했던 모든 것의 의미가 없어진다고.
혹시 그랬던 겁니까? 들은 적 있어. 영혼을 천 개 모으면 죽음의 가시를 뺄 수 있다고. 하지만 그건 그냥 옛날 이야기.
조금만 있으면 아란! 네 목숨을 구할 수 있어. 설령 옛날 이야기를 해도 거기에 매달릴 수밖에 없었어. 고독한 영혼에서 이제 겨우 겨우 찾은 희미한 빛인 너를.
에릭 선배, 이젠 그만해요. 대신
에릭 씨, 당신 분명 사냥을 계속하겠죠.
미안해 아란. 하지만 난 포기할 수 없어. 이것이 나의 우정이야.
우정이라 시시하군요.
세바스찬 미카엘리스, 이를 어쩌나. 천 개의 영혼까지 앞으로 하나.
자, 에릭 씨, 당신이 죽으면 마지막 영혼을 손에 넣을 수 있어요.
유감이지만 내 영혼은 망가져버려서 그건 불가능해.
에릭 선배, 이제 그만하세요.
앞으로 하나인데! 하나의 영혼만 더 있으면 아란의 목숨을 구할 수 있어. 여기도 있잖아. 이 영혼이. 아란, 아란, 아란! 네가 죽으면 난 뭘 위해서 인간들의 목숨을 빼앗은 거야. 죽여줘, 악마. 날 죽여줘. 그건 아란의 대수성이지. 아란.
뜻밖의 사건이 말려들었어.
수고하셨습니다.
이걸로 여왕의 명을 해결한다. 실시하고.
예, 자, 도련님, 돌아가시죠.
그러지.
복수를 다하는 그때
내 영혼.
당신의 영혼. 제가 원하는 것은 단 하나, 도련님, 당신의 영혼입니다. 계약이 완료되는 최후의 순간까지 저는 어디까지나 악마이자 집사될 겁니다. 신사숙녀 여러분, 오늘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스페이드 팀 오늘 첫 무대라고 하는데 긴장 없이 잘 소화해 주신 것 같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은 그레이트 에스케이프 팀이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진격의 거인 춤무대 준비하셨어요.